인공지능 챗봇한테 좀 복잡한 질문 하나 던져놓고요. 화면에서 빙글빙글 돌아가는 그 로딩 아이콘만 멍하니 바라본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AI가 우리가 준 자료를 읽고 또 생각하고 그래서 마침내 첫 단어를 화면에 딱 띄워주기까지 걸리는 시간. 이걸 이제 첫 토큰 생성 시간, 영어로는 time to first token이라고 부릅니다. 솔직히 이 기다림 꽤 답답하잖아요. 오늘 저희가 탐구해 볼 주제가 바로 이 지루한 기다림을 거의 없애버릴 수 있다는 REFRAG라는 새로운 기술입니다. 우리의 임무는 이 기술이 어떻게 AI의 답변 정확도를 떨어뜨리지 않으면서 오히려 더 높이면서 속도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었는지 그 비밀을 파헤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자료는 메타, 그리고 싱가포르 국립대학, 라이스 대학의 공동 연구 논문이고요. 또 이 연구를 이끈 Xiaoqiang Lin 박사과정생의 팟캐스트 인터뷰 내용입니다. 자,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그렇죠. 이 문제를 이해하려면 일단 오늘날 AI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부터 좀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요즘 똑똑한 AI들은 대부분 검색 증강 생성, 그러니까 RAG라고 부르는 방식을 쓰거든요.
아, RAG요?
네, 그냥 자기가 외운 지식으로만 답하는 게 아니고요. 질문을 받으면 실시간으로 방대한 데이터베이스에서 관련 문서를 막 여러 개 찾아와요. 그걸 참고해서 답변을 생성하는 거죠. 우리가 오픈 북 시험 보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참고 자료가 많을수록 더 정확한 답을 할 수 있다. 이런 거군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 같기도 한데요.
맞습니다. 근데 바로 여기에 딜레마가 숨어 있습니다. 참고 자료, 그러니까 context를 10개 주는 것보다 100개를 줄 때 답변의 질은 분명히 높아지겠죠. 하지만 AI가 그 100개의 문서를 전부 다 읽고 이해하고 또 종합하는 데는 엄청난 시간이 걸립니다. 결국 더 정확한 답변과 더 빠른 응답 속도 사이에서 하나를 포기해야 하는 그런 trade-off가 발생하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이게 당연한 상식이었는데 REFRAG는 바로 이 고질적인 상식을 한번 깨보려고 시도한 기술인 거죠.
보통 이런 문제를 해결한다고 하면 뭔가 되게 복잡한 알고리즘을 새로 만들거나 아니면 모델 구조 자체를 막 뜯어고칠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연구팀은 좀 다른 곳에서 해법의 실마리를 찾았다고 들었어요. AI가 정보를 처리하는 일종의 습관 같은 걸 관찰했다던데 대체 뭘 발견한 겁니까?
오, 아주 예리한 지적이십니다. 연구팀이 AI의 두뇌, 그러니까 attention 메커니즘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아주 면밀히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정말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했죠. 논문에 실린 시각자료, Figure 7을 보면 이게 명확히 드러나는데요.
예를 들어서 브루스 리의 사망 원인에 대해 서로 다른 주장을 하는 문서 5개를 AI에게 줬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아, 뭐 하나는 뇌부종설, 다른 하나는 물중독설.
네.
또 다른 건 뭐 가족의 저주 같은 그런 음모론일 수도 있겠네요.
바로 그렇습니다. AI는요, 첫 번째 문서, 그러니까 뇌부종 설 기사 안에 있는 단어들 사이의 관계는 엄청나게 집중해서 분석을 해요. 뭐 브루스리, 사망, 뇌부종, 아스피린 이런 단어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샅샅이 훑는 거죠. 그런데 정작 뇌부종설 기사에 있는 단어랑 물 중독설 기사에 있는 단어 사이의 연관성은 거의 거들떠보지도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한 겁니다. 이걸 블록 대각선 attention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잠깐만요. 그럼 지금껏 AI가 서로 다른 문서에 있는 단어들 사이의 관계까지, 그러니까 사실상 거의 쳐다보지도 않을 관계까지 전부 다 계산하느라 힘을 빼고 있었다 이 말씀이신가요?
정확합니다. 시스템은 혹시 모를 연결고리를 찾기 위해서 모든 단어 조합, 예를 들면 뇌부종 기사의 아스피린이라는 단어와 가족의 저주 기사의 불운이라는 단어 사이의 연관성까지 전부 계산하도록 설계되어 있었던 거죠. 하지만 실제로는 거의 의미 없는 계산이었습니다. 연구팀은 바로 이 엄청난 계산 낭비를 없앨 수 있다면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렇군요. 낭비되는 지점을 찾아냈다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발견이네요. 그럼 이 낭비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그냥 그 계산하는 부분을 꺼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하, 그렇게 간단했다면 좋았겠지만 훨씬 더 우아하고 혁신적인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여기서 RAG 시스템의 작동 원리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AI가 문서를 검색할 때 벡터라는 걸 사용합니다. 수많은 단어로 이루어진 텍스트를 AI가 이해할 수 있는 숫자의 배열, 그러니까 일종의 수학적 요약본으로 바꾸는 거죠.
아, 그 벡터로 질문이랑 가장 관련성 높은 문서를 찾아내는 거고요.
맞습니다. 그런데 기존 방식의 가장 큰 비효율이 바로 여기서 발생합니다. 이 벡터를 사용해서 관련 문서를 열심히 찾아온 다음에요. 정작 AI 모델에게 답변을 만들라고 시킬 때는 문서의 원문 텍스트를 통째로 넘겨줬습니다. 힘들게 만든 그 수학적 요약본, 즉 벡터는 검색이 끝나자마자 그냥 버려졌던 거죠.
아니, 정말 비효율적이네요. 요약본이 이미 있는데 그걸 굳이 버리고 다시 원문을 다 읽게 시켰다는 거잖아요.
네. 바로 그겁니다. REFRAG의 핵심 아이디어가 진짜 딱 그 지점에서 나온 거예요. 어? 잠깐만. 우리가 방금 버린 그 벡터 있잖아. 그게 사실은 엄청 훌륭한 요약본인데 이걸 왜 버리지?
아,
이거 그냥 그대로 쓰자. 바로 이 생각이었던 거죠. 버려지던 것을 재활용하는 수준을 넘어서 시스템의 핵심 입력값으로 바꿔버린 겁니다.
REFRAG는 원문 텍스트 덩어리, 즉 chunk 대신에 그 덩어리를 압축한 chunk embedding, 그러니까 이 벡터 요약본들을 AI의 핵심 두뇌인 디코더에 직접 입력합니다. 실제로 답변 문장을 생성하는 부분이요.
벡터 요약본을 직접 쓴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를 만드는 건가요? 원문을 읽는 것보다 당연히 빠르겠지만 그 이상의 효과가 있는 건가요?
네, 세 가지 엄청난 연쇄 효과를 가져옵니다. 첫째는 말씀하신 대로 AI에 들어가는 입력의 길이가 극적으로 짧아져요. 수백 개 단어로 이루어진 텍스트 덩어리가 단 하나의 벡터로 압축되니까요. 둘째, 검색 단계에서 이미 계산이 끝난 벡터를 재사용하기 때문에 중복 작업을 완벽하게 없앨 수 있습니다. 기존 방식은 검색 후에 벡터를 버리고 원문을 처음부터 다시 분석해야 했는데 REFRAG는 그럴 필요가 없죠.
그리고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세 번째 효과가 바로 game changer입니다. AI의 연산 복잡도가 전체 단어, 즉 토큰 수가 아니라 압축된 덩어리, chunk 수에 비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단어가 1만 개인 문서를 50개의 덩어리로 나눴다고 가정해보세요.
네.
기존 모델은 1만 개의 단어를 기반으로 계산하지만 RFRAG는 단 50개, 네, 덩어리를 기반으로 계산하는 거죠.
아, 덩어리를 기반으로요?
계산량이 말 그대로 수백 분의 1로 줄어드는 겁니다.
잠깐만요. 근데 듣다 보니까 좀 불안한데요. 모든 걸 그냥 그렇게 압축해버리면 문제가 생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논문에서 정확한 수치나 특정 인용구를 찾아달라고 했는데 그게 요약 과정에서 뭉개져 버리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이런 위험은 어떻게 피했죠?
바로 그게 이 기술의 두 번째 핵심입니다. 아주 중요한 지적이세요. 모든 정보를 동일하게 취급해서 압축할 수는 없죠. RFRAG 연구팀도 이 문제를 정확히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똑똑한 해결책을 도입했는데요. 바로 강화학습 정책, 줄여서 RL 정책이라는 스마트 감독관을 둔 겁니다.
강화학습이라면 그 알파고처럼 수많은 시행착오를 통해서 스스로 최적의 방법을 배워나가는 그 방식 맞죠?
맞습니다. 이 강화학습으로 훈련된 감독관 모델이 각각의 텍스트 덩어리를 보고 판단을 내리는 거예요. 이 덩어리는 답변 생성에 결정적인 인용구를 포함하고 있으니 원문 그대로 봐야겠어. 또는 이 덩어리는 그냥 배경 설명이니까 벡터 요약본만 봐도 충분하겠군 하고 말이죠. 질문에 대한 답변의 정확도를 가장 높이는 방향으로 수없이 학습하면서 꼭 필요한 부분만 확장해서 자세히 보고 나머지는 효율적으로 압축하는 최적의 전략을 스스로 터득하게 되는 겁니다.
와, 마치 우리가 두꺼운 책을 읽을 때 중요한 부분은 형광펜으로 밑줄 쳐가면서 꼼꼼히 읽고 나머지는 빠르게 훑어보는 거랑 정말 비슷하네요.
완벽한 비유입니다. 그리고 AI에게 이런 새로운 독서법을 가르치는 것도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과제를 주면 AI가 혼란에 빠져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연구팀은 커리큘럼 학습이라는 특별한 훈련법을 고안했습니다.
커리큘럼 학습이요?
AI 훈련에도 교육학 개념이 들어간다는 게 신기한데요. 아이한테 처음부터 미적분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덧셈 뺄셈부터 차근차근 알려주는 것과 같은 원리인가요?
정확합니다. 처음에는 압축된 덩어리 딱 하나를 주고 원래 텍스트로 복원하는 아주 쉬운 과제부터 시작했어요. AI가 여기에 익숙해지면 그 다음엔 두 개, 그 다음엔 네 개, 이런 식으로 점차 여러 덩어리를 동시에 처리하고 어떤 것을 확장할지 결정하는 그런 복잡한 과제로 난이도를 높여나간 거죠. 논문에서는 이 점진적인 학습 방식이 없었다면 모델이 제대로 된 성능을 내지 못했을 거라고 언급할 정도로 이 훈련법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아마 처음에는 정말 애를 먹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죠. REFRAG는 AI가 불필요한 계산으로 자원을 낭비하는 문제를 발견했고 그 해결책으로 첫째, 검색 후 버려지던 벡터 요약본을 재활용해서 입력을 극단적으로 줄이고, 둘째, 어떤 정보를 압축하고 어떤 정보를 그대로 볼지 결정하는 강화학습 감독관을 두고, 셋째, 이 모든 걸 아주 기초적인 단계부터 차근차근 가르치는 특별한 커리큘럼까지 동원했다는 거네요. 정말 치밀하게 설계된 시스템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노력의 결과는 어땠을까요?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첫 토큰 생성 시간 TTFT가 얼마나 빨라졌는지 수치가 궁금합니다.
논문에는 최대 30.85배 더 빨라졌다고 나오고요. 팟캐스트 인터뷰에서는 연구진이 반올림해서 31배라고 언급합니다.
31배요? 아니, 31배. 솔직히 그런 수치는 약간 마케팅 용어처럼 들릴 때가 많거든요. 아주 특정한 조건에서만 나오는 최고 속도일 수도 있고요. 이게 정말 우리가 실제 체감할 수 있는 평균적인 성능 향상이라고 봐도 괜찮을까요? 여기엔 뭐 함정이 없을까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물론 최대 31배라는 건 가장 이상적인 조건에서의 수치겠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수치가 의미하는 바입니다. TTFT, 그러니까 첫 단어가 나오는 속도는 사용자의 경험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잖아요. 우리가 질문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누르자마자 거의 즉시 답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의미니까요. 아, AI가 내 말을 듣고 있구나 하는 즉각적인 피드백을 주는 거죠. 전체적인 처리량, 즉 단위 시간당 생성하는 토큰의 양도 평균 7배 향상되었습니다. 이건 결코 작은 수치가 아니죠.
알겠습니다. 속도는 확실히 빨라졌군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답변의 품질이겠죠. 속도만 빠르고 엉뚱한 대답을 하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요. 정확도는 어떻게 됐나요?
그게 바로 이 연구의 가장 놀라운 지점입니다. 이 모든 속도 향상이 답변의 정확도나 품질 저하 없이 어떤 경우에는 오히려 성능이 더 좋아지면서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또 다른 놀라운 점은 AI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정보의 양이 무려 16배나 늘어났다는 겁니다. 기존 모델이 4,000개의 토큰을 처리하는 게 한계였다면 REFRAG은 그 한계를 훌쩍 뛰어넘는 거죠.
아, 이제야 전체 글이 보이네요. 이게 단순히 빨라졌다는 의미가 아니군요. 이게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생각해 보죠.
같은 응답 속도를 기준으로 두 모델을 비교해 본다면 기존 모델이 문서 한 개를 겨우 읽고 답변을 시작할 시간에 RFAGR은 압축 기술 덕분에 문서 8개를 읽고 답변을 시작할 수 있다는 뜻이네요.
바로 그겁니다. 실제로 논문에 실린 실험 결과를 보면요. 검색된 문서가 한 개일 때의 기존 모델과 8개일 때의 RFAGR 모델의 응답 속도가 거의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답변의 정확도는 RFAGR이 1.22%도 높았습니다.
오.
즉, 같은 기다림의 시간 동안 RFAGR은 8배 더 많은 정보를 읽고 더 똑똑한 답변을 내놓은 겁니다.
결국 RFAGR은 더 많이 할수록 느려진다는 AI의 숙명과도 같았던 그 trade-off를 깨트린 첫 번째 사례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이것은 AI 시스템 설계의 근본적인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지금까지 개발자들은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서 답변 품질을 높일 것이냐, 아니면 더 빠른 속도를 제공해서 사용자 경험을 개선할 것이냐, 이 사이에서 항상 고민해야 했거든요. RFAGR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다는 걸 증명한 거죠. 이제 개발자들은 사용자에게 훨씬 더 풍부한 정보를 기반으로 한 깊이 있는 답변을 제공하면서도 그 답답한 로딩 시간 때문에 사용자를 잃을 걱정을 크게 덜 수 있게 된 겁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존의 RAG, 검색 증강 생성 방식은 AI에게 많은 참고 자료를 줄수록 답변의 질은 올라가지만 속도가 현저히 느려지는 고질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네, REFRAG는 AI가 정보를 처리할 때 문서 내부의 관계에만 집중하고 문서 간의 관계는 거의 무시한다는 패턴을 발견했고요. 여기서 발생하는 계산 낭비를 없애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 해결책으로 검색 과정에서 이미 만들어졌지만 버려지고 있던 벡터 요약본을 AI에 준해 직접 입력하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했죠.
그리고 모든 정보를 무작정 압축하는 대신 강화학습으로 훈련된 스마트 감독관을 통해서 답변 생성에 꼭 필요한 핵심 정보만 원문 그대로 보도록 하는 지능적인 방식까지 더했고요.
그렇죠. 그 결과 답변의 정확성은 그대로 유지하거나 오히려 향상시키면서 첫 단어가 나오는 속도는 30배 이상 빨라지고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정보의 양은 16배 늘어나는 혁신을 이뤄냈습니다. 단순히 더 빠른 AI가 아니라 같은 시간 안에 더 많은 정보를 소화해서 더 똑똑해지는 AI를 향한 문을 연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REFRAG 논문을 보면 LLM Lingua와 같은 다른 프롬프트 압축 기술들이 자신들의 기술과 상호 보완적이라고 언급을 합니다. 즉, 함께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만약 REFRAG이 구현한 이 버려지던 벡터를 재활용하는 방식 위에 또 다른 텍스트 압축 기술을 겹겹이 쌓아 올린다면 AI의 효율성은 과연 어디까지 발전할 수 있을까요?
AI가 단 몇 개의 문서가 아니라 도서관 전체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처리하면서 우리와 대화할 수 있게 된다면 그때 우리에게는 어떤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게 될까요?